자, 새롭게 정의된 에프엑스가 있어요. 이차 함수를 지엑스라고 잡고 직선을 에이치엑스라고 잡았을 때 어, 정수가 아닐 때는 이제 이러한 이차 함수에다가 그 다음에 정수가 됐을 때는 이렇게 직선이 된다고 합시다. 가령 예를 들어서 그 x가 이런 데 있었다고 할게요. 근데 x가 정수야. x가 정수면은 여기 있게 되는 거지. 근데 정수가 아니야? 그럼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이렇게 불연속이 되는 거죠. 지금 여기 정수가 정확히 몇 개가 있냐면 여덟 개의 정수가 있습니다. 구간 안에. 그런데 결국 정수인 데서 이 에프엑스가 불연속이 될 수 있는데 불연속이 여덟 개가 아니라 정확하게 여섯 개래요. 아, 이 뜻은 뭐냐? 여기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이차 함수와 직선이 만나는데 그 만나는 두 교점이 정수인 거야. 그래서 연속이 두 개가 될 수 있었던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이름을 매겨주면 얘가 g고 여기가 h라고 한 다음에 g 빼기 h라고 할까요? 그래서 g 빼기 h라는 빼기 함수, 흔히 뭐 차함수라고 하죠. 차함수를 한번 차, 생각해 보면 이 함수는 마이너스 x제곱에 어 뭐라고 해야 되냐, 빼니까 빼기 이엑스 십이 마이너스 k 뭐 이렇게 된 거지. 그럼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이겠네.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이겠다 정도는 우리가 뭐 생각할 수 있어요. 어, 뭐 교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되겠구나 정도까지 했습니다. 어, 이 교점이 있을 텐데 이 교점이 정수점인가 봐. 그래서 어, 정수를, 어, 교점이 정수예요. 그 교점을 향해서 이차함수의 극한과 직선의 극한을 하게 되는데, 그 뭐라 그럴까, 교점을 구하게 되는데 이때 정수인 p가 두 개가 나오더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p 집어넣고 이쁘장하게 오른쪽으로 정리해 볼까? 그래서 p제곱 넘어가면 이피 그리고 k 마이너스 십이, 그 정수 후보는 마이너스 사에서 어, 삼까지. 자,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네. 어, 그래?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면은 뭐가 돼야 돼? 이가 되겠네. 그럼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팔이 되어야 하는데 얘가 두 근의 곱이잖아. 그러면 k는 그렇지, 사가 돼야죠. 이번엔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면 여기 일이 되지. 그럼 빼기 삼이 되니까 k가 구가 되는 거고, 빼기 이야. 그럼 여기 영이 되겠지. 영이 되니까 십이. 뭐 답은 이렇게 나와요. 근데 뭐 답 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직접 한번 그려볼까? 직접 한번 그려보면, 자, 이렇게 에프엑스를 그렸어. 그 에프엑스를 그리는데 아까 이거 마이너스 사라고 그랬지. 그럼 마이너스 사에서 이제 기울기 일짜리 이렇게 딱 그은 거야. 그때 뭐가 된 거야? 나머지 교점이 여기가 이가 됐던 거지. 근데 F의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지? 어, 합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아, 마이, 잠깐만, 대칭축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구나. 그럼 얘네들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겠구나 할 수 있죠. 그럼 마이너스 삼에서 또 그은 거야. 이렇게 딱 그은 거야. 그럼 이게 뭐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또 대칭축에 또 보내. 그럼 여기 뭐가 됐던 거지? 그쵸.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에서 이렇게 그어가지고 여기로 온 거지. 이게 얼마였던 거야? 영이었던 거야. 그럼 여기 얼마일까? 아, 정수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여덟 개 중 요런 식으로 착착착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뭐라 그럴까? 정수점이 돼주는 바람에 나머지 정수점은 이제 당연히 이제 만날 교점이 없으니까 불연속이 됐겠죠. 이런 데가 x였으면은 직선이었다가 갑자기 뻥 뚫어서 이렇게 가버리면 불연속 되는 거잖아. 뭐 이러면은 여기 가다가 뻥 뚫려서 내려와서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불연속이 될 수 있었는데 요 교점이 정수점이 되었다면, 그렇다면 가능했다. 그런 식의 문제입니다. 일단은 수식으로 바로 덤벼 들어갈게요. 실수 전체면 일에서 문제가 되잖아. 그럼 여기를 딱 봤더니 어 그래? 그러면은 일에서의 좌극한, 그리고 일에서의 우극한, 그리고 함수값이 같아야겠네, 이런 생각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보니까 지금 일이 될 때의 직선으로 이렇게 오면서, 그렇죠? 이렇게 오면서 뻥 뚫리고 함수값이 이. 그러다가 우극한 쪽은 이렇게 오는 거지. 우극한 쪽은. 그러니까 여기가 둘이 같았던 거네. 얼마인가 봤더니 일에서 오였던 거야. 그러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지금 밑에서 올라온 거지. 그럼 이에서의 좌극한이죠. 이보다 좀 모자라니까. 그리고 얘네들은 오보다 좀 큰 거야. 그러면 이에서의 좌극한과 그 다음에 오에서의 우극한, 이게 같아서 된다는 얘기잖아. 근데 이 지엑스 함수는 이에이가 x는 이에이가 대칭축이죠. 지금 대칭축입니다. 꺾이는 점 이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됐어야 돼? 얘의 높이와 얘의 높이가 같았어야 같은 거 아니야. 그 얘기는 이 녀석이 어 뭐야, 여기가 이였지? 얘와 얘의 등차 중앙이었어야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에이는 이분의 칠이었어야 하니 에이는 사분의 칠이다. 합성함수의 극한입니다. 자, 뭐 여담으로 이거 거리곱 개념이 거리곱 정도 알면 좀 편할 거예요. 영, 이, 사 그리고 육, 팔. 간격이 이죠. 최고차항수 일입니다. 이니까 사만큼 올라갈 줄 알았지. 그렇죠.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럼 계수가 이분의 일이면 안 봐도 압니다. 여기 이일 수밖에 없어요. 이, 이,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그렇죠. 크기만 지금 따진 겁니다. 자, 이걸 평행이동을 했어. 평행이동을 해가지고 어, 얘가 연속이 되게 하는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 뭐, 뭐라 그럴까. 예를 들어서 한, 그 제가 한번 이동을 시켜 볼까요? 여기 있던 놈이 꼭지점이 대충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려졌다 합시다.
이렇게 갔다 합시다. 그러면 이 점에서 이렇게 가다가 다시 얘로 갈아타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아, 지금 얘는 이런 거, 이런 거구나. 평행이동된 놈 이렇게 갔다가 다시 함수를 이렇게 타고 갔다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잠깐 한번 갈아타면 끝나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지. 아, 이거 뭐다? 여기서 말하는 A 개수는 교점의 개수다. 교점의 개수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문제가 되는 지점이 요 지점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 녀석이 요 녀석이 되는 거야. 라인은 요거 따라가고, 그래서 지금 요렇게 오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요, 요쪽 라인으로 이렇게 갔다고 하면 가령 이런 거예요. 가령 얘가 제가 예를 들어서 A가 여기였다 합시다. 그럼 A가 여기였다 합시다. 그럼 T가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지. T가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인데 T가 마이너스 사일 때니까는 평행이동된 녀석으로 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그 다음 파란색 함수 따라가는 거지요. 자, 마이너스 사일 때가 딱 그런 문제가 생겼다. 그럼 갈아탈 수 있는 지점, 교점의 개수가 딱 두 개잖아. 그러니까 문제에서 말하는 에이치티는 어, 여기가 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만약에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이, 여기가 이런 라인 따라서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요 높이로 이렇게 가게 되잖아. 그럼 교점 하나 생겼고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서 교점이 하나, 둘, 둘이 생길 수밖에 없어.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건 평행하겠지. 그러니까 교점이 몇 개 나왔던 거야? 교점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으니까 아, 세 개겠구나. 그러면은 여기가 제가 예를 들어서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이렇게 가고 이쪽 라인으로 이 녀석이 왼쪽으로 벗어났어. 이렇게 벗어나고 여기 이렇게 갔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교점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지 지금. 이거 뭐 그쵸? 만날 수 있는 게 없잖아. 아, 그래서 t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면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오겠구나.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판단을 한번 해보면 영이면 안 됩니다. t가 영이면 일치해버려서 영에서 사 사이면 영에서 사 사이면 어떻게 되겠어? 그럼 이렇게 해볼까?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저는 뭐를 따지려고 하는 거냐면 t가 사일 때를 따지려고 하는 거예요. t가 사일 때. 그럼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그럼 교점 두 개니까 사실 아까 전에 여기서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된 거랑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대칭이 돼요. 그래서 안 봐도 세 개입니다. 이때 두 개고 그 다음에 사보다 크면 한 개가 되는, 즉 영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가 나온다. 즉 마이너스 사보다 작으면 한 개로 가다가 사가 되는 순간 두 개가 됐다가 그 다음에 세 개로 쭉 가는데 영, 영이 되면 안 된다. 영이 됐다가 일치해버리니까 무한대가 되지, 교점 개수가. 다시 세 개로 가다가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빠질 거다. 혹시나 싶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면요, 이런 거예요.
지금 오른쪽으로 이동시킨단 말이야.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이동시키게 되면 일단 이렇게 해서 교점 하나 생겼지. 그죠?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또 교점 생겼지. 하나, 둘. 그 다음에 이 높이로 이렇게 할 때 또 교점 생기잖아. 그래서 세 개라고 얘기한 겁니다. 음, 그러므로 결국 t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즉 마이너스 사에서 사까지이긴 한데 뒤에서 앞에 거 빼고 하나 뺀 다음에 영까지도 빼야 돼서 여섯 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면 이 정사각형을 요 정사각, 정사각형으로 돌린다는 거야. 그래서 P가 B로 간다는 말이 있어요. P가 B로 간다. 그때 요 빗금친 요 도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교점에 대해서 실제로 이 녀석에 대한 여기서 이 원에다가 접선을 그은 게 이쪽 라인인 거지. 그리고 여기서 그 다음에 누구야? 그 원에 대한 접선 그은 게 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집중적으로 봐야겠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여기를 세타라고 두고요. 구십 도니까 여기를 어, 구십 도 마이너스 이 세타라고 두면 P가 B로 간다는 얘기는 결국 세타가 사십오 도로 간다는 얘기고, 저는 이제 여기를 편안하게 이 모든 정보들을 편안하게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자, 둘레 여기 일이죠. 탄젠트 세타입니다. 그럼 여기는 일 빼기 탄젠트 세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장을 해서 이게 수직입니다. 그러면 여긴 어, 뭐가 되는 거지? 구십 마이너스 세타, 구십 마이너스 세타, 여기 세타가 되고 끼고 돌잖아. 그러니까 일 빼기 탄젠트 세타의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그럼 둘레 길이는 얘네 둘의 합의 두 배인 거지. 얘, 이거, 이거의 두 배인 거지. 근데 제곱하래. 이게 L의 제곱을 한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면적은 그냥 간단하죠. 이분의 곱하기 예, 일 빼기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 사인 파이 마이너스 백팔십 마이너스 이 세타, 사인 이 세타. 극한은 대입했을 때 영이 아니면 그냥 대입하면 됩니다. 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어, 사십오 도로 가면 일로 가니까 영으로 가죠. 근데 차수가 동일합니다. 약분이 깔끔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는 팔이 됩니다. 일 더하기고요. 여기는 루트 이분의 일, 그것이 제곱이 됐어요. 그래서 이분의 삼 더하기 루트 이가 돼서 십이 더하기 팔 루트 이다. 자, 얘가 여기로 가는 상황. 그런데 여기를 최대한 간단하게 표현하고 싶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를 여기에 대한 정보로 표현해주기 좋게 하기 위해 여기를 세타라고 두고 여기를 지저분하게 둬봐야 어차피 뭐 이런 정도 이후에는 여기를 이 여기에 대한 정보, 질문에 대한 답을 할 때 얘는 더 이상 뭐 이거 이외에는 관여를 안 하잖아. 근데 가령 여기를 세타라고 뒀다 쳐.
그러면 세타라고 두- 두거나 이상하게 두면 뭐 여기는 뭐 구십, 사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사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이런 식으로 계속 지저분하게 표현하게 돼요. 그래서 이 질문에 관한 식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한 행동, 이 행동이 어, 변수, 문자수를 많이 줄이게 되는 어, 방법이 되겠다.